네, 방송 콘텐츠와 견인교수와 주 스타일베스 LED 박사, 조명 LED 박사 이장원입니다. 오늘은 무대 방송용 LED 스포츠 조명기 개발에 관한 연구에 대한 시스템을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이 나오죠. 방송 조명 특히 일길의 프레즈널 텅스텐 조명기가 방송 조명 카메라 촬영 할 때 열이 많이 나서 인물에 비칠 때 매우 뜨겁고 눈부심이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 배럴 등 다음 연색성이 좋은 등기구는 텅스텐 할로겐 조명기의 프레즈널 등기구가 매우 효율적인 등기구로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텅스텐 할로겐 프레즈널 등기구를 1km 장시간 사용 시에 전기료가 많이 나오고 에너지 증감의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되어 방송 스포트 프레즈널 조명기 LED 조명 등기로 대체할 수 있다면 많은 전기료 절약 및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 무대방송 스포츠 조명을 자체적으로 제작하고 LED 조명 등을 제작하여 조도 및 배각 및 색온도를 측정하여 똑같은 피서체를 두고 카메라로 LED 조명과 프레즈널 스포츠 조명을 번갈아 설치해 인물의 영상을 촬영하여 비교하여 LED 조명 등기구 대체가 가능한지 확인하여 연구했습니다. 물론 이제 vectorscope나 이런 게 있었으면 더 좋았는데 그리고 여건상 없기 때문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대에서 쓰는 조명기가 이런 조명이죠. 그래서 무대 방송 조명기, 스포츠 조명 이런 조명입니다. 뭐 KBS도 제가 strand lighting을 많이 납품도 하고 했지만 지금 이제 방송국 쪽에는 LED로 바뀌는 게 좀 약간 틀릴 수도 있습니다. 개념이. 그래서 이건 무빙 라이트입니다. 그죠? 무빙 라이트. 이거는 이제 공연장의 방송 때 이제 액자 무대, 액자 무대라는 뜻이죠. 그죠? 액자 무대는 관객이 객석에서 공연을 관람할 때 액자를 통해서 무대를 보는 것 같은 구조로 극장의 유형 중 매우 관객석의 친밀감이 가장 적게 유발되는 거죠. 그래서 proscenium stage에서 우리나라 공연장 대부분이 proscenium stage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도출무대, 이렇게 도출무대, 도출 공연하는 삼면이 관객에 둘러싸인 형태로 취역해 있는 truss 무대라고 하죠. 아레나 무대는 원형 무대로 우리나라의 마당극과 마찬가지로 관객이 무대를 둘러싸 관람하는 형태로 있죠. 사각이 아레나 무대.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제가 서경대학교의 그 김영란 교수의 석사 논문을 작성한 내용을 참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액자 무대를 왼쪽 45도 정면, 오른쪽 45도 정면 조명, 상부 조명했을 때, 그죠? 도출 무대 정황 조명, 그 다음 도출 무대 전면 조명, 도출 무대 오른쪽 측면 조명, 도출의 왼쪽 조명, 원형 무대 전체 구역 하부 측면 조명, 상부 측면 조명, 이렇게 나눠서 우리 김영란 교수님이 잘 석사학위 논문에 쓴 부분을 조명의 각도가 이렇게 변환되는 내용을 이런 설명에 참고를 해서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방송국 스튜디오는 비슷한 조명의 각도가 있는데 12시는 백라이트고요. 그죠? LED lighting array요. 그죠? Fill light, 그 다음에 base light, key light, 그죠? 쭉 시간에 따라서 어떤 시스템이 설명하는 그 방송국에 대한 관련된 설명을 이렇게 됩니다. 그죠? 순광, 그 다음 ambient, 측광, 그 다음에 rim light, 역광, top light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전보건대학이 지금 방송 콘텐츠였는데 옛날에는 대전보건대 방송제작과입니다. 저희 학생들을 지금 수업할 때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LED의 기초는 백열조명 필라멘트 전기의 백열현상을 조명을 이용하는 방식이지만 형광등은 전자와 수은 입자의 충돌에서 발생하는 자외선 형광체를 시켜 백색광을 만드는 방식이죠. 이에 반해 LED 전기에너지 비대에서 반하는 광 반도체를 이용한 거죠. 그죠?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OLED 같은 것도 나오고 전기적 red, green, blue 이렇게 특성들을 보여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온도는 LED가 온도가 높아서 광축이 저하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이는 일반 반도체 특성과는 반대죠. 그 다음에 우리가 현재 중에 광원 램프 수는 측정 램프 초기 광속의 70% 이하로 감소될 때 시간을 말하며 지시형 광원의 램프 수는 초기 광속의 50% 이하로 감소될 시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LED는 5만에서 10만 이상의 월등한 성능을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LED 조명이 5만 시간, 10만 시간인데 여태까지 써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는 이제 2만 시간 이렇게 얘기하는데 power supply나 PCB나 이런 게 열 때문에 뒤쪽에 LED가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high power의 LED로 많이 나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Fresnel spotlight의 램프는 200시간, 300시간 밖에 안 되죠. 세컨드가 3초에서 올리. 세컨드가 3초 미만 2000시간이 되지만 보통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3200이나 3000도 어떤 영상용으로 쓰는 그 할로겐 조명은 200시간, 300시간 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LED 조명을 저희가 3200, 6500, 그죠? 멀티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반도체입니다. 그죠? 서울 반도체 칩을 좀 히터를 이렇게 해서 열을 방열판 렌즈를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회로도입니다. 그죠? 회로도. 그래서 LED 3200개하고 5600 멀티파에 관련된 power supply의 회로도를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31W는 이런 식으로 서울 반도체고, 요게 30 멀티파 전원에 대한 도면입니다. PCB고요. 또 마찬가지로 144W도 마찬가지로 서울 반도체를 했고, 요건 6500K이고요. 또 그 다음에 3200K하고 믹스를 같이 할 수도 있게끔 하고 해서 방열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모두 램프를 위한 조명은 power supply가 들어가서 24V로서 LED driver, LED green, LED driver blue, 그죠? 이렇게 CPU가 들어가고 DIP switch로 하는 방향도 있고 아니면 이걸 LCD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요게 DIP switch 관련된 부분의 PCB입니다.
여기 맞죠? DIP 512 PCB입니다. 컨트롤 PCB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DIP 이런 식으로도 쓰고 DIP 스위치를 쓰는 경우도 있고 이걸 LCD로 고쳐서 쓸 수 있고 어드레스를 지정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하거든요. 그죠? LED 드라이버 PWM pulse width modulation dimming을 해서, 그죠? 요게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모두는 LED 밝기 제어하기 위해서 PWM을 시작한다. PWM 방식 콘솔부터 DMX 원리 통 전선은 0에서 25에 비하여 LED 램프 인가하는 전원의 시간을 줄여 램프의 밝기를 제어하는 방식을 한다. 그래서 250 최대 밝기로 자르죠. DMX 512는 뭐라 했어요? 디지털 멀티플렉스라고 하죠. DMX. DTV의 파형을 찍어봤습니다. 그죠? 찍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DMX 512는 다 알다시피 디지털 멀티 1986년 US Institute of Theater를 테크닉 제정된 콘솔과 DMX 통신 규약이죠. 그래서 옛날에 많았어요. DMX 512, CMX, SMX, Strand, 그죠? 옛날에 아날로그도 D54, AMX192 뭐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은 가격싸 구하기 쉽고 정지잡은 비교적 먼 거리까지 1km까지 전송이 가능하고 한속에 여러 개의 병렬을 접속할 수 있다는 거죠. 단점은 단발을 줘서 필드의 상태를 정지로 되돌려 받을 수가 없고 최근 개발된 고성능 기술을 수용하는데 한계가 있는 거죠. 이렇게 DMX 512에 대한 회로입니다. 그죠? 그 다음 브레이크 신호 데이터 신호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적어 놓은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연구는 LED 조명도에서 연구는 LED 조명 36W 3200 K 6500 켈빈, 그 다음 30W 3200 K와 6000 켈빈, 140W 3200와 6500K 기존 할로겐 텅스텐 조명 제품과 비교해 측정함은 고미터를 이용하여 배광 측정, IS 파일을 위하여 루멘, 마이크 2맨과 리둑스, 다일로 시뮬레이션의 피사체에 조사할 경우 연출된 영상을 카메라로 측정을 했습니다. 예, 초보기 이게 스포트라이트죠. 텅스텐 할로겐. 그 다음에 이제 31와트, 그죠? 144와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찍어본 거죠. 영상을. DMX 콘솔과 LED dimmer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본 연구에서 LED 이렇게 비품을 쭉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CO2하고 와트맨을 가지고 측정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여기서 쭉 조도를 체크했더니 조도는 텅스텐 할로겐 441대 3140 정도가 나오는데요. 색온도는. 근데 36 할 때는 202 룩스가 나오고 36 할 때는 303 룩스가 나오죠. 5m에서 측정을 해봤습니다. 나머지들은 딱 보면 520 룩스 3100, 그 31와트 쭉 나오죠. 텅스텐 할로겐 520 룩스 3100, 238, 그 다음에 284. 그래서 텅스텐 할로겐 520 룩스 3100, 460 룩스, 776, 그러니까 6500개 색온도가 높으면 조도가 더 많이 나오죠. LED 조명. 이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배광도입니다. 할로겐 조명은 넓게 되죠. 근데 LED 조명은 배광이 모이죠. 이게 집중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30여 배광도 한국조명연구원에서 전부 측정을 했습니다. 배광기에 넣어가지고. 그 다음 카메라 비춰졌을 때 텅스텐 할 때는 이렇게 나오는데 3200개하고 6500개 때는 영상이 좀 퍼렇게 나오죠. 그 다음 1kg 했을 때, 그 다음에 3200개, 그 다음에 6500개, 그죠? 1kg 했을 때 텅스텐 할로겐, 그 다음 3200개, 그 다음에 6500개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좀 뭐 푸른 바탕에도 쭉 설명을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 비교를 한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 제자인데 저희 회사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텅스텐 3200, 6500 거고 저희 아들입니다. 큰아들. 그래서 텅스텐 할로겐 때는 되게 검게 나오죠. 근데 3200이 좀 하얗게 나왔고 좀 더 6500가 더 부드럽게 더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둘째 아들입니다. 지금 이제 중3인데 지금은 이제 여기 3200개 찍었을 때, 6500 찍었을 때 좀 더 LED 조명을 쓸 때 부드럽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텅스텐 할로겐은 소비자 1.17이고 0.0, 0.483 이렇게 표와 같습니다. 그래서 430원이 1일 했을 때는 6원, 8원, 뭐 26원 이렇게 나왔고요. 할로겐을 이제 이렇게 1시간인데 1일 사용 시 했을 때는 뭐 이렇게 금액이 다 틀리죠. 그 다음에 30일 할 때 또 금액이 이만큼 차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표와 같이. 그래서 결론, 무대에서 이렇게 낮은 층과 적은 공간 소극장이나 스튜디오에 너무 조도가 높고 눈물이 열이 많이 발생 문제점이 있으며 전기 비용이 많이 발생됩니다. 이러한 공간의 일끼리 조명 등기보다는 낮은 층과 적은 공간의 소극장의 스튜디오에 유효하게 할 수 있는 LED 30W, 30W, 140W 조명을 제작하여 비교 연구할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30W, 30W 조명의 조도가 차이가 있지만 144 조도는 차이가 없음을 알 수 있고요. 34, 30, 144W는 LED 할로겐 텅스텐 1.8 배경에 흰 배경에서 카메라를 통하여 피설치를 촬영 영상을 검토한 전체 영상에 차이가 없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검정에서 30W, 30W, 그래서 LED가 할로겐 텅스텐 1기보다 더 촬영 피설치를 분석하고 영상이 더 좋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간단하게 LED 무대방송 LED는 지금은 이게 벌써 제가 한 지가 8년 전에 한 내용입니다. 이 글은 지금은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발전도 많이 되고 내용도 많이 되고 그 다음에 LED하고 연색성도 많이 좋아졌고요. 이제는 어떤 벡터스코프나 이런 걸 써가지고 하는 부분이 있죠. 제가 논문을 쓸 때만 해도 굉장히 벌써 7, 8년 전에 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하나의 기본 베이스의 어떤 논문이 될 수 있지만 지금 많은 논문들이 이제는 좋은 논문들이 앞으로 나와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관련돼 가지고 좀 더 많은 논문들이 나온다면 더 좋을 거, 기술적으로 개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소극장이나 어느 정도의 극장, 교회라든가 이런 건 LED로 거의 많이 교체를 했고요. 제가 굉장히 지금 현재 많이 교회는 거의 뭐 LED 조명을 많이 바꾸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 LED에 대한 부분에 대한 그 노펜으로 많이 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교회는 뭐 이렇게 등기부를 딱딱 이동하지 않고 거기에 설교나 예배, 영상 이럴 때 많이 쓰기 때문에 대신 LED로 바꾸는 게 경제성이나 전기 에너지 절감에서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송국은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제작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전기를 줄이는 게 아니라 퀄리티를 많이 높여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하시고요. 무대나 이런 데는 뭐 국민회관이나 이런 데 그런 데는 뭐 특별한 공연 행사가 많은데 모르지만 그렇게 없는 데는 LED 조명으로 교체를 해가지고 에너지 절감 많이 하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객석등 같은 경우는 디밍용으로 LED 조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도 지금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그쪽도 해서 좀 에너지 조명을 많이 하고 있죠. 문화회관이 공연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서도 전기를 LED 조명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자꾸 바꿔간다면 굉장히 전기 에너지 부분에서도 많이 줄일 수 있고, 또 뒷마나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 나중에 되면 그 공간이나 이런 활용 가치도 높아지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했을 때 앞으로 이 무대 쪽에 공연장도 LED 조명이 많이 바뀌었으면 되고, 소극장도 뭐 대학로나 이런 데 전기 같은 데 굉장히 안전에도 위험성이 많이 있고 용량도 많이 쓰고 전기도 쓰는데 LED로 바꾸면 뭐 몇 킬로로 안 되니까 그런 것도 정부 차원에서 많이 지원을 해서 무대에서 LED 조명을 바꿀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